자, 도널드 트럼프가 올해 당선될 확률이 66%다. 이렇게 미국 스타 통계학자가 예상을 했습니다. 예, 유명 통계학자이자 정치 분석가인 네이트 실버가 올해 11월 미 대선에서 공화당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가 승리할 확률을 65.7%로 예측했습니다. 그래서 실버는 트럼프가 이번 대선에서 이기는 데 필요한 선거인단 과반인 270명을 확보할 확률을 이렇게 제시를 했는데요. 4만 건의 시뮬레이션을 기반으로 한 실버 대선 예측 모델에서 민주당 후보인 조 바이든 현 대통령이 승리할 확률은 33.7%에 그쳤습니다. 다만 일반 유권자 직접 투표에서 바이든이 승리할 가능성은 약간 높은 것으로 그렇게 실버는 예상했는데요. 그래서 트럼프는 2016년 대선 때 일반 유권자 직접 투표에서는 졌지만 경합주에서 근소한 차로 이겼죠. 그래서 당선에 필요한 선거인단을 확보했습니다. 대선은 메인과 네브라스카를 제외한 50개 주 대부분이 일반 유권자 직접 투표에서 한 표라도 더 얻은 후보에게 주별 선거인단 표 전체를 몰아주는 승자 독식 선거인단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죠. 그래서 이 실버는 바이든이 전세를 뒤집을 시간이 아직 있다면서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부통령 후보로 카말라 해리스 현 부통령이나 다른 사람을 지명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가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바이든이 토론에 앞서가지고 약을 잔뜩 복용하고 나올 것 같다고. 무슨 약인지 뭐 Adderall, 뭐 보톡스도 맞고 뭐 B12 shot 뭐 이런 것도 맞고 나올 거라고 그렇게 <laughs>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해요. 자, 이번 토론을 진행하는 CNN 진행자 제이크 태퍼 그리고 데이나 배시 모두 안티 트럼프, never Trump라는 걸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지난 토론 때도 2020년 토론 때도 트럼프를 맹비난했고 뭐 제이크 태퍼는 트럼프를 두고 히틀러라고 그런 표현을까지 했죠. 예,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생각을 감안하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토론을. 그리고 CNN 데이나 배시 같은 경우에는 남편이 CIA에서 근무를 한 사람이에요. 예, 제레미 배시입니다. 제레미 배시, 데이나 배시 남편. CIA 고위직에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 51개 에이전트, 51명 에이전트, 그러니까 헌터 바이든 랩탑이 가짜다 이렇게 러시아가 조작했다. 거기에 동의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mainstream media 진행자들조차 이렇게 deep state하고 연관이 돼 있습니다. Deep state죠. 그 정도면은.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말한 deep state는 데이나 배시 남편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가짜라고 속이는.
헌터 바이든 랩탑이 가짜라고 속이는 사람 얘기하는 겁니다. 이름 기억해야죠. 제레미 배시. 보면은 이제 AP통신도 보도했는데요. 대부분 미국인이 이번 대선 토론을 지켜보겠다고 AP, NORC 공동 여론조사 결과 나타났습니다. 뭐 전 세계에서 지켜보지 않겠습니까? 트럼프하고 바이든 토론. 바이든 같은 경우에는 벌써 코치만 16명이에요. 코치만. 그리고 이렇게 세트장을 아예 만들었다고 그러고 그걸 스티븐 스필버그 영화 감독이 제작을 해줬다고 그러죠. 세트장을. 그러니까 이번 토론이 정말 여러모로 중요합니다. 트럼프한테도 중요하고 바이든한테도 중요하고요. 지금 트럼프 대부분 여론조사에서 지금 앞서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죠. 트럼프가. 그래서 이번에 쐐기를 박을 수 있다. 트럼프 입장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뭐 이제 AP하고 시카고대가 여론 연구센터 응답자 68%가 다 보겠다고 그랬고, 퀴니피악대가 공개한 여론조사에서도 토론 시청 의사가 있다는 응답자가 73% 달했습니다. 그러니까 지지 후보가 있지만 토론을 보고 바꿀 가능성이 있다는 답변이 16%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토론에 상당수 유권자 관심이 집중돼 있고 당락에 유의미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중도, 부동층을 끌어안는 최고 기회가 될 수 있는 만큼 바이든과 트럼프는 90분 토론에서 상대방 급소를 집요하게 파고들면서 불꽃 튀는 공방을 펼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그래서 토론장 왼쪽에서는 트럼프가 이제 바이든의 최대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인지력. 지금 뭐 대부분 메인스트림 미디어는 고령, 고령, 한국, 대다수 한국 한인 언론도 뭐 고령, 고령 하지만 고령이 문제가 아니라 인지력이 문제죠. 인지력이. 인지력이 문제인 겁니다. 그리고 뭐 바이든이 두 문장을 하나로 결합하지 못할 만큼 인지력 저하가 심각하다는 것과 함께 그 대통령직을 이제 연임해서 수행하기 불가능하다. 인지력이 그런 얘기 할 거고요. 또 기름값, 식료품비와 같은 체감물가 상승, 이렇게 바이드노믹스 실패에 파고들 것으로 보입니다. 또 경제는 핵심적인 표심 결정 요인으로 꼽히는데 상당수 조사에서 경제 이슈를 다룰 적임자로 트럼프를 꼽는 유권자 비율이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죠. 경제 이슈 그거 하나만으로도 트럼프가 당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반면 바이든은 이제 뭐 인플레이션 감축법, 반도체 과학법 이런 얘기를 하면서 트럼프의 소득세, 법인세, 감세 정책이 소수 부유층을 위한 거다 이렇게 역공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민 이슈도 크죠. 2016년 대선 때부터 이민 이슈를 핵심 어젠다로 삼았죠. 그래서 트럼프는 이번 토론에서도 이 문제를 부각할 게 확실합니다. 트럼프는 바이든 행정부가 남부 국경을 완전히 열어놓고 open border 정책을 펼치면서 죄수와 마약사범, 테러리스트, 이렇게 강간범 이런 사람들이 미국에서 넘쳐난다는 주장을 당연히 펼치겠죠. 예, 이건 뭐 주장이라기보다는 팩트죠. 바이든 정부 산하 지금 한 800만, 850만 명 정도 온 것으로 집계되고 있는데 일부에서는 1000만 명 가까이 왔다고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불체자, 난민들 얘기하는 겁니다. 뉴욕 포스트 보면은 지난 2월에 보도한 건데요. 바이든 정부 아래 720만이 왔다고, 거의 730만 가까이 왔다고 했는데 이게 36개 주보다 많은 인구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뉴욕 포스트가. 그래서 트럼프는 우크라이나 전쟁, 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이런 불안정한 국제 정세 속에 미국 외교 난맥상을 공격하면서 자신이 대통령이 되면 전쟁을 끝낼 수 있다고 하겠죠. 왜냐하면 트럼프 정부 때는 전쟁이 없지 않았습니까? 자, 그리고 트럼프가 대선 토론 앞두고 부통령 카드 뽑아줄 수 있다는 그런 뉴스가 NBC를 통해서 좀 나오고 있습니다. 글쎄, 이것도 좀 모험인데 사실 토론에 집중해야 되는데 이게 좀 유권자들 정신을 좀 흐트러뜨리는 거죠. 저는 이거는 별로 좋은 아이디어 같지는 않은데 원래 계획대로 전당대회 때 발표하는 게 낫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또 이 여론조사 보면은 대부분 경합주 유권자들이 트럼프가 더 민주주의를 잘 지킬 것이다. 이렇게 또 밝혔습니다. 워싱턴 포스트 여론조사에서 심지어 이것도요. 그래서 이렇게 그 트위터들이 스티븐 밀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꼬집은 겁니다. 그 정적 기소하고 유죄 판결 받게 만들더니 사람들은 범법자한테 오히려 더 민주주의를 잘 지킬 수 있다고 그렇게 응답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스필버그가 바이든을 위한 영상물도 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민주당 전국위원회에서 상영할 예정이라고 그래요. 스필버그는 실망스럽게도 하여튼 좀 실망, 뭐 빌 클린턴도 지지하고 항상 민주당 쪽만 이렇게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근데 할리우드 연예인이니까 어쩔 수 없죠. 이해는 갑니다. 그동안에 80만 불 넘게 후원했습니다. 민주당 쪽에. 자, 그리고 또 대표적인 안티 트럼프 멤버이죠. 그리고 저기 스타워즈로 유명한 마크 해밀, 루크 스카이워커 역할을 맡았던 마크 해밀도 바이든을 지지했고요. 자, 그래서 트럼프하고 바이든이 특히 이제 외교 이슈를 놓고 좀 제대로 맞붙을 것 같은데요. 일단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가자 지구 전쟁, 이렇게 동맹국들과의 관계, 이런 입장들이 다르죠. 트럼프하고 바이든이. 그래서 뭐 메인스트림 미디어에서는 바이든의 국제주의, internationalism, 그리고 트럼프의 고립주의, isolationism 이런 식으로 이제 트럼프한테 좀 더 부정적인 그런 느낌을 주는, 뭐 트럼프한테 누가 유리하게 <laughs> 하겠습니까? 항상 불리함 속에서 싸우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아무래도 바이든은 이제 미국 주도 군사동맹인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와 전통적 동맹을 수호하는 동시에 러시아 침공을 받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원조를 지속하고 전 세계의 민주주의를 확산한다는 전통적 입장을 유지하고 있죠. 하지만 트럼프는 이런 전통적 외교 기조를 모두 부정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물론이고 나토에 속한 동맹국을 지키는 것도 미국의 국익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지적해 왔어요. 그리고 그들이 나토를 유지하려면은 제대로 분담금을 내야 된다. 그렇게 강조해 왔죠. 그 대목은 쏙 빼요. 대부분 mainstream 미디어는. 또 러시아와 사우디아라비아, 북한 이렇게 권위주의 혹은 독재국가로 분류되는 나라들과도 미국과 잘 지내야 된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우크라이나라고 부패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크라이나는 이렇게 띄워줘요, mainstream이. 트럼프는 올해 2월 사우스캐롤라이나 공화당 대선 후보 경선 유세에서 나토 동맹국들이 국내 총생산, GDP 대비 2%를 국방비로 지출한다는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러시아 공격을 받아도 보호하지 않겠다고 했죠. 그래서 이걸 놓고 이제 둘이 붙을 필요가 붙을 거고요. 또 과거에는 외교정책 토론 초점이 공동 목표를 누가 더 강력하게 추구할 수 있느냐 여기에 맞춰졌는데 이제는 세계의 미국과 이제 국내 정책 위주의 미국 이렇게 두 갈래로 나뉘게 됐다는 겁니다. 또 두 후보 입장이 뭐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이슈에 있어서는 좀 비슷할 것 같아요. 근데 전반적으로 트럼프가 전쟁도 빨리 이제 끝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죠. 예, 근데 mainstream 미디어는 일단은 바이든은 두 국가를 지지한다. 두 국가 해법을 추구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많이 보도하고 있어요. 물론 트럼프가 재임 기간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수도로 인정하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친이스라엘 정치인이에요. 그건 둘 다 친이스라엘 정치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심지어 MBC 방송은 90분간 속사포처럼 쏟아지는 질문과 짧고 신속한 응수가 이어지는 TV 대선 토론에서 바이든이 수세에 몰릴 수 있다. 이렇게 또 웬일로 안티 트럼프 방송인데 MBC가 친바이든 친오바마 방송인데 이런 진단을 내놨습니다. 트럼프가 특히 이제 지금 세계가 불길에 휩싸였지만 내가 대통령일 때는 그렇지 않았다. 이렇게 계속 공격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께서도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트럼프 때는 전쟁이 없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MBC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복잡한 사실관계를 이렇게 바이든이 제대로 설명할지 모른다. 이렇게 MBC조차 그렇게 했고 바이든의 2022년 아프가니스탄 철군 결정도 공격 대상이 될 수 있죠. 20년간 이어진 전쟁에 지친 트럼프가 사실 또 그렇게 선언했죠. 자기가 재선되면은 철군하겠다고. 근데 철군을 너무 막무가내로 해서 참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예. 자, 대선 토론 이제 목요일 미국 시각 서부 시각 27 오후 6시, 동부 시각으로 오후 9시에 열립니다. 이번 CNN 대선 토론. 네, 여러분께서도 많이 기대를 하실 거예요. 예.
흥미진진한 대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바이든 정부가 얼마나 문제 많고 그런지 아마 지금 살고 있는 여러분 다 느끼실 거예요. 인플레이션 때문에 특히 바이든플레이션이라고 그러는데 일단은 경제가 안 좋으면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심하고 그러면 국민들이 분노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그래도 mainstream media 좋다고 하는 사람은 바이든 그냥 무조건 옹호하겠죠. 예, 한번 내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